삼성 갤럭시 시리즈의 신작인 갤럭시S24 출시 일정과 장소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항상 최신 기능을 탑재하는 갤럭시폰이 이번에는 어떤 기능을 공개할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갤럭시S24 공개를 앞두고 삼성 갤럭시 언팩 2024가 공개되었습니다. 언팩 초대장에는 1월 17일 오전 10시, 한국 시간으로는 18일 오전 3시에 공개되며 미국 캘리포니아 산호세에서 삼성 갤럭시 언팩 2024를 열어 신규 갤럭시 S 시리즈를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공개되는 새로운 갤럭시 스마트폰의 특징은 예상과 마찬가지로 AI입니다. 갤럭시 S24에는 실시간 통역통화 기능이 탑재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통화 중 언급된 작업 내용을 AI가 정리하거나 여행정보 분석, 저조도 영상 개선 등도 나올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AI 기능을 실행하기 위해 삼성은 자체 개발한 생성형 AI인 삼성 가우스를 적용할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번에 나오는 갤럭시AI는 기기 내장 기능을 이용하여 별도 앱이나 데이터 연결 없이 스마트폰만 있으면 AI 기능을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기기 내에 내장되어 있어서 처리 속도가 빠르고 보안도 완벽하다고 합니다. 한편 이번에 발송된 언팩 초대장을 보면 별 모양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이 별 모양은 구글 AI 챗봇 바드에 탑재된 제미나이 로고와 비슷한 형태로서 해외 매체에서는 구글 AI 비서인 구글 어시스턴트와 생성형 AI 바드를 결합한 어시스턴트 위드 바드가 갤럭시에 적용된 것 아니냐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또한 해외 IT 매체 보도를 종합하면 갤럭시S24 울트라 모델의 경우 기존 알루미늄 소재에서 아이폰과 같이 티타늄 프레임이 적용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 외의 카메라의 경우에는 일반 모델은 5천만 화소, 울트라 모델은 2억 화소로 전작과 같을 것이라고 합니다. 가격의 경우 울트라 모델이 소폭 상승되어 256기가 모델이 약 207만원으로 예상되며 일반 모델은 130만원에서 160만원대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삼성 갤럭시 언팩의 행사는 삼성전자 뉴스룸, 삼성닷컴, 삼성전자 유튜브에서 온라인으로 생중계 예정입니다. 또 하나의 새로운 모바일 신기술인 AI를 스마트폰에 적용하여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주는 삼성전자는 과연 혁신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저 또한 아직 아이폰을 사용 중인데 이번에 정말 갈아타야 할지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알림 설정해주시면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